지금 오늘 캐스퍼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캐스퍼가 오늘 딱 한 대 나왔어요. 지난 방송까지도 캐스퍼를 엄청나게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캐스퍼가 남질 않아서 보여드릴 수 있는 캐스퍼가 없었거든요. 나왔습니다. 자, 이 차량의 경우에는 일칠팔삼 숫자 좋네. <laughs> 일칠팔삼의 캐스퍼 가솔린 일 점 영 터보 인스퍼레이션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재민님이 아까 얘기하신 대로 천칠백만 원. 맞아요. 어, 가격이 좀 있네요? 맞아요. 캐스퍼가 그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나오지 않아요. 근데 캐스퍼가 워낙 상품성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만 칠천 정도면은 진짜 얼마 안 뛰었다. 그 제가 아까 재민이 말씀드렸죠. 만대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laughs> 가격이 그렇게 크게 떨어지진 않았다. 근데 캐스퍼는 그런 얘기가 정말 많아요. 제 주변에도 캐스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터보 모델을 무조건 사야 된다 하셨던 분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앞쪽으로 마실만 살짝살짝 시내 주행만 할 거면 상관이 없겠지만 고속도로 한두 번 이상 탈 건 무조건 터보로 선택하셔라. 터보가 확실히 힘 자체가 남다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터보 모델 오늘 준비가 되었고요. 거기다가 무사고 차량에다가 제조사 보증까지 싹 다 남았어요. 왜냐면 연식도 얼마 안 돼 주행거리도 만 칠천밖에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다 보니 굉장히 또 인기가 많고 옵션은 거의 뭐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옵션이 또 붙었어요. 아니 인스퍼레이션 워낙 좋은 등급에 근데 추가 옵션이 선루프가 붙었습니다. 선루프가 들어갔고 액티브 플러스라고 하는 그 캐스퍼 차주분들이 굉장히 꼭 필요하다 느끼는 옵션이 들어갔거든요. 그게 뭐냐면 커스터마이징 십칠 인치 dark gray alloy wheel에다가 리어 스포일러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경차지만 경차 같지 않은 상품성 모델이 바로 이 차 캐스퍼다 보니까 한번 가져가 보시면 되게 좋겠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도 그래요. 캐스퍼 가솔린 일 점 영 터보 인스퍼레이션의 주행거리 얼마 안 됐죠? 근데 선루프에다가 뭐 아까 보여드렸던 그 액티브 플러스까지 다 넣어가지고 초기 비용이 신차는 이천만 원이 훌쩍 넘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이제 그렇게 가져가시는 것보다 지금은 천칠백에 가져가 보실 수 있으니까 부대 비용 다 포함해도 이천만 원이 안 넘어요. 캐스퍼 터보 인스퍼레이션으로 오늘 천칠백으로 가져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캐스퍼는 지금 큰 대안이 없어요. 왜냐하면 모닝 어반처럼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laughs> 오늘 모닝 어반, 모닝씨는 지금 한 여섯, 일곱 대 있다고. 근데 이제 캐스퍼 같은 경우는 지금 딱 한 대 저희가 방송 차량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시면서 공오공사 삼일팔삼 사육칠사로 주셔가지고 딱 그 캐스퍼 있잖아요. 터보 인스퍼레이션 그거 천칠백만 원대 이렇게 상담만 해주셔도 일단 스타벅스 두 잔 나가니까 무조건 전화 주시면서 딱 요 한 대 있는 캐스퍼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해당 차량 같은 경우 위탁 차량이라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러 캐피탈사랑 협력업체 관계를 맺고 있어요. 그래서 그 위탁 차량으로 이제 들어와가지고 지금 바로 즉시 출고가 어려운 차, 다만 뭐 한 일주일 뒤면은 일반 번호판으로 변경해 가지고 출근해 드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자, 씨엔 세븐입니다. 아반떼 씨엔 세븐 일 점 육 가솔린 엔진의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라서 굉장히 뭐 다양한 옵션들, 좋은 옵션들 많이 들어가 있을 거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십일 년 이월식에 지금 누적 주행거리 삼만 킬로미터밖에 안 됐어요. 예, 그래서 지금 천구백만 원으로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 물론 단순 수리 정도는 있습니다. 예, 단순 수리는 있는데 굉장히 경미해요. 지금 보시면은 어, 판금 정도로 알고 있는데, 자, 한번 봐드릴게요. 아, 여기 교환이네요. 예. 본닛 교환, 예, 본닛 교환이 있고 뭐 단순 교환이다. 그래서 중고차 관리법상 무사고 차량 정의하되 단순 수리는 있는 차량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실 주행거리가 짧다 보니까 뭐 지금 렌트카 이력이 있다, 있지만은 뭐 제주도 같은 데나 이런 데 가서 빌려서 타는 그런 막 타던 그런 렌트카는 아니었을 것으로, 예, 보여지고요. 예, 그래서 아마 뭐 개인, 개인께서 장기 렌트를 했다든지 또는 뭐 업무용으로 장기 렌트를 해, 했던 그런 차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보시면 될 것 같고, 오 년에 십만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지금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사실 크게 걱정 없는 그런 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관리하기 좋은 아마존 그레이 색깔로 지금 적용되어 있는 차다. 그리고 십칠 인치 알로이 휠, 그리고 썬루프까지 적용되어 있어요. 아반떼 썬루프 참 흔하지 않죠. 예. 근데 해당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썬루프까지도 적용되어 있는, 어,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점 육 가솔린 모델의 인스퍼레이션 아반떼 씨엔 세븐 천구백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 차, 요 차입니다. 네, 디엠팔 일 점 육 터보 프리미엄 플러스 차량입니다. 사실 이 점 영 엔진은 많아요. 근데 일 점 육 터보 같은 경우는 엔진을 downsizing 해가지고 터보 차저를 박은 다음에 조금 더 세게, 조금 더 힘차게 나가게끔 만든 그런 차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 중년층보다는 젊은 층들에게 인기가 훨씬 더 많아요. 일 점 육 터보 같은 경우는. 왜냐면 엔진 소리라든지 그런 부분도 조금 이 점 영하고는 좀 다르다 보니까, 그래서 좀 뭐 밟고 치고 나가는 맛도 있고, 예, 그렇다 보니까, 예, 그렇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천팔백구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디엠팔 일 점 육 터보 프리미엄 플러스 등급 차량이고, 이십일 년 팔월에 칠만 삼천 킬로미터 지금 누적됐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중고차 관리법상으로 사고 차량으로 등재가 돼 있는데, 그 내용이 뭐냐 한번 본다면은 지금, 예, 골격부에 교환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다른 건 아니고 여기입니다. 여기 쿼터 패널이라고도 불리죠. 사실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말할 때 뒤 휀다라고도 말을 하긴 하는데, 어, 여기 안에는 뭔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중고차 차계도를 보면 여기는 골격으로 들어가요. 앞 휀다는 외판부로 들어가는데 여기는 골격으로 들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해당 차량은 사고 차량으로 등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차량들은 방송을 하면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예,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뒤쪽이다 보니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고, 어, 차량 같은 경우는 깔끔하게 잘 들어왔습니다. 뭐 실내 뭐 크게 특이사항 없이 깔끔하고요. 차키 두 개 다 있고, 예. 다만 이제 스마트 크루즈나 이런 옵션들은 조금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성비로 그냥 천팔백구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파노라마 선루프하고 빌트인 캠 딱 두 가지 추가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 어, 실내에 앞뒤로 이 채널 빌트인 캠, 자동차 자체에서, 어, 촬영이 되고 있는 빌트인 캠도 적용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요 운전석 쪽 휀다랑 운전석 쪽 뒤쪽 뒤 휀다랑 교환이 있는 디엠팔 일 점 육 가솔린 프리미엄 플러스 등급 천팔백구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까지 보셨고요. 자, 그래서 지금 준중형 두 대랑 지금 중형차 한 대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 차량 같은 경우는 자, 한번 볼게요. 또 어떤 거를 한번 또 해볼지. 자, 이제는 에스유브이 쪽으로 한번 넘어가 봐야겠네요. 예. 자, 베뉴고 일 점 육 가솔린 모던, 예, 천사백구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고, 이십 년 구월에 육만 이천, 그렇다 보니까 올해 구월 정도까지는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아우, 목이 뭐 맥히네요. 자, 그리고 해당 차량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무사고 차량으로 정의는 돼 있는데 단순 수리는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쪽 조수 쪽 뒤쪽에, 예, 판금, 판금이 있다. 예, 그래서 만약에 좀 이 상처 같은 부위가 좀 컸다면은 교환을 했을 건데 어느 정도 살릴 수 있다 보니까 판금 도색 정도만 한 수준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뭐 크게 색깔 이색 차이 없이 수리가 꽤 잘 되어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 옵션 한번 볼게요. 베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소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엄청난, 이야, 이런 옵션이 이 정도까지는 뭐 넣을 게 없을 겁니다. 뭐, 뭐 썬루프나 있으면 있는데 해당 썬루프는 따로 없고요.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투, 현대 스마트 센스, 익스테리어 디자인, 드라이빙 플러스 총 이렇게 네 가지 적용이 되었고요. 실내에 뭐 담배 냄새 없었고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도 전체적으로 다 양호했고요. 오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 남아 있었고, 요 안에 있는 시동 배터리 같은 경우도 예, 칠십칠 퍼센트 정도의 예, 지금 잔존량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경차는 조금 위험해서 조금 더 큰 차, 근데 투싼까지 가려고 하니 호주머니 사정이라든지 또는 너무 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딱 그 경차와 투싼이나 코나 그 중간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어, 딱 앙증맞고 컴팩트한 사이즈가 딱 여성분들이라든지, 예, 운전을 좀 다소 어, 이제 막 배우신 그런 분들에게는 꼭 좀 추천을 드리는 차량이에요. 음, 일 점 육이고 모던 등급입니다. 천사백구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오늘 아침에 광고가 완료가 돼서 아주 따끈따끈한 그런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입니다. 자, 디올뉴 투싼. 자, 요 차량 디올뉴 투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의 인스퍼레이션입니다. 그래서 등급 좋죠. 등급 좋고 이천사백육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 이십일 년 이, 이월, 이십일 년 이월식에 약 팔만 구천 킬로미터 지금 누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어, 이십오, 사 년 하고 약, 어, 한 이 개월 정도 흘렀죠. 그래서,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는 조금 높은 편이긴 해요. 지금 팔만 구천이다 보니까. 어, 하지만 이런 차량들은 또 한번 생각해 볼게, 단거리로 이렇게 사실, 예, 짧은 이 기간에 단거리로 요 정도 주행거리 찍을 수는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 고속도로 주행을 많이 한 그런 차겠구나. 그렇다면 즉 가다서다 가다서서 엔진에 물이, 그 브레이크에 물이, 이런 온 이 작동 이 여기에 무리가 가는 그 정도의 주행은 안 했을 거고, 쭉 한 길을 달리는 고속도로를 많이 달리는, 예, 크게 무리가 없이 운행됐을 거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차량들은 오히려 고속도로를 많이 타고, 예, 뭐 아마 뭐 출장이나 이런 거나 아니면 좀 내, 내가 살고 있는 집하고 회사랑 좀 거리가 멀기 때문에 장거리 출퇴근을 좀 많이 했을 거다. 그렇다면은 이 차가 당장 고장이 나거나 뭔가를 안 해주면은 어, 내가 출근도 못하고 뭐 영업도 못 뛰러 갈 거고 하다 보면은 오히려 더 이런 차량들은 소모품이 더 잘 돼 있는 경향들이 있더라고요. 고속도로를 계속 타야 되고 타이어도 그렇다 보니까 더 빨리빨리 갈아줬을 거고 엔진오일도 더 빨리빨리 교환해 줬을 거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식으로 주행거리가 높아서 어느 정도 차는 감가가 되었지만은, 예, 어느 정도 차 관리 상태는 더 나은 그런 차량들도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차량을 딱 배분받고 진단할 때 그런 느낌 많이 받았어요. 아, 이 차량은 백 퍼센트 고속도로를 좀 많이 달렸을 거다.
요 정도 지금 사 년 정도 조금 넘었는데 지금 약 구만 킬로 가까이를 탔다 보니까, 어, 뭐 동네를 맨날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 정도 주행거리를 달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런 차량들은 조금 더, 예. 맞아요. 투싼은 진짜 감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정말 잘 안, 그러니까 투싼뿐만이 아니라 아반떼도 그렇고요. 뭐 캐스퍼 이런 차도 마찬가지고, 그나마 현대 쪽으로 가, 감가가 진짜 많이 되는 게 오히려 대형차들 있죠. 뭐 제네시스 지구십이라든지 지팔십, 지브이, 지브이팔십 그나마 낫다. 그러니까 이 세단 라인 쪽이 진짜 감가가, 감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차량들은 중고차의 시세는요, 어, 백 퍼센트 수요와 공급입니다. 예. 백 퍼센트 중고차의 시세는 수요와 공급. 십 년, 십 년 정도 지난 차도 수요가 많으면 시세가 안 떨어지고요. 일 년 나온 지 출시한 지 일 년도 안, 일 년 정도, 이 년 정도밖에 안 됐는데 수요가 없으면 시세는 당연히 떨어지게 돼 있고요. 예, 그래서 무조건 중고차의 시세는 수요와 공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애덤 스미스의 이 보이지 않는 손 같은 그런, 예. 네, 이상, 네, 경제학과였고요. 자, 요 차량 히스토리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무사고 진단 완료가 되었고요. 예, 무사고에다가 렌트 이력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히스토리 아주 깔끔하고요. 어, 보험 이력 한번 봐드릴게요. 보험 이력 같은 경우, 왜냐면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좀 연락이 좀 왔던 차거든요. 보험 이력은 자차 처리한 게 사십사만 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미한 수준이고 남한테는 한 삼십육만 원 정도 물려줬습니다. 그래서 경미한 수준이다. 그래서 같은 날에 물려주고 고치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쌍방, 쌍방 과실이나 아니 이쪽 한쪽 차가 뭔가 잘못을 해서 상대방한테도 물려주고 요 차량은 자차 처리를 하지 않았을까. 예. 그래서 부품 이만 구천 원짜리 쓰였거든요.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그냥 단순 도색 정도, 예, 수준으로 경미한 접촉이 있었을 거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추가적인 옵션들은 뭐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번 보면은 플래티넘 쓰리 딱 적용돼 있네요. 예, 어차피 뭐 인스퍼레이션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있을 건 다 있을 거고 딱 플리, 플래티넘 쓰리, 예, 딱 적용이 돼 있습니다. 자, 편의 사양이죠. 플래티넘 쓰리. 자, 그리고 아직 엔진 미션에 대해서는 제휴사 보증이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다. 이십육 년 약 이월 정도까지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약 만 킬로, 만 킬로 정도, 만 몇백 킬로 정도 남아있겠네요. 팔만 구천삼백 킬로 정도 누적됐으니까. 자, 지금까지 이천사백육십만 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디올뉴 투싼 가솔린 일 점 육 터보의 인스퍼레이션 등급까지 만나보셨고, 자,
어, 첫 번째 어, 소개시켜드릴 차량 디엠팔 어, 프리미엄 패밀리 어, 제일 많이 옵션이 그래도 좀 함축적으로 들어가 있는, 어, 그런 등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디엠팔 프리미엄 패밀리인데, 어, 지금 금액대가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거의 천 중반대, 어, 금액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좀 가성비, 어, 위주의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십구 년 오월에 누적 주행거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연식 대비해서 딱 적-, 적정 주행거리, 어, 운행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단순 교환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 단순 교환은 들어가 있고, 이 핸드폰 왜 드리지? 어, 단순 교환. 이 차량은 양쪽 휀다 단순 교환된 차량인데 사실상 의미가 없어요. 어, 껍데기 부위이기 때문에, 어, 난 무사고만 선호하신다는 분들은 조금 꺼림직한 부분이지만, 어, 운행하는 데는 전혀 상관이 없는, 어, 그런, 어, 교환 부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티엠아이인데, 어, 제 차량도, 어, 지금 앞에 이렇게 양쪽 휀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를 좀 아시는 분들, 그리고 좀 차에 대해서 좀 어떻게 사야 되는지 아시는 분들은 보통은 이렇게 단순 교환된 차량들을 사요. 왜냐하면 좀 금액대가 저렴하고, 어, 일단 동급매물보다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하다 보니까, 어, 그런 맥락, 맥락으로 좀 많이 좀 찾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직원분들도 보통 뭐 교-, 단순 교환된 차량들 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이런 차들 골라서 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 또 장점이 또 몇 가지가 있죠. 어, 소유자 변경건이 한 건도 없었습니다. 이제 일 인 신조 차량의 신차 금액이 삼천오십육만 원, 거의 반값 정도, 어, 내렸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을 거고, 옵션 들어간 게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그리고 멀티미디어 내비 플러스 투, 어, 이제 내비 큰 화면이랑 후방 카메라 나오고 이제 카플레이 들어가는 그런 옵션들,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투, 이제 스마트 크루즈랑 이제 전방 충돌, 뭐 차선 이탈, 후측방 충돌 이런 거 보조해주는 그런 옵션들, 그리고 빌트인 캠까지, 어, 옵션이 추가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어, 옵션적으로도 부족하지도 않고 금액적으로, 어, 가성비 분명하게 있을 거다라는 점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 그렇게 일단 요 차량 한번 끝내고, 팰리세이드, 어, 삼팔 가솔린이고요. 삼천팔 가솔린이고, 어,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상위 등급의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칠 인승 차량이기 때문에 요 차가 둘둘삼, 어, 일 열 둘, 이 열 둘, 삼 열 삼 이렇게 둘둘삼 포지션이기 때문에, 어, 이 열에 타셨을 때도 굉장히 좀 편하게, 어, 탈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됩니다. 어, 중간이 이렇게 뚫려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이 열, 이 열이 삼 열, 그러니까 세 명 앉는 것보다는 훨씬 더 독립적으로 따로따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널찍하게 사용 가능한, 어, 그런 장점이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 일월에 생산된 차량 이만 천 킬로미터, 어, 딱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조금 안 뛴 차량이죠. 그래서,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짧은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일 인 신조, 그리고 무사고, 어, 신차 금액이 오천이백사십삼만 원, 어, 엄청 많이 내렸죠. 오천이백이면 거의 천사백 정도, 어, 다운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옵션은 너무 많아가지고 좀 말씀드리죠. 그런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중요 옵션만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크렐 사운드, 그리고 요런 차들 이제 차가 넓다 보니까 원격 전후진이 있으면 엄청 편해요. 이제 내가 나는 널찍하게 대놔도 다음 차가 좀 주차를 좀 삐딱하게 대놨다, 아, 타기 좀 그래요. 그래서 어, 스마트 키로 원격 전후진에 차 그냥 쑥 빼가지고 타는 원격 전후진 옵션 들어가 있고, ambient, built-in cam, 에르고 안마 모션 시트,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메모리 시트, walk-in device, 일 열 전동 시트, 일 열, 이 열 통풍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뭐 손가락이 한 열 개 정도 접혔는데 주요 옵션만 한 열 개 정도, 어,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어, 옵션적으로는 굉장히, 어, 풍부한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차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공사 삼일팔삼 사육구공으로 전화 주시면 또 친절 상세 상담 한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드 스타렉스, 어, 십일 인승 디젤 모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키로수가 작아서 이십 년 일월인데, 어, 주행거리가 한 삼만 팔천 킬로미터, 어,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고요. 십일 인승 차량이 좀 잘 없긴 합니다. 그래서 요런 차량들은 사실상 일반 고객님들보다는 뭐 사실상 어, 비영리 단체라든지, 음, 비영리 단체란 뭐 교회, 뭐 또는 뭐 이제 저기 뭐냐 무슨 센터 하시는 분들, 어, 이제 할머님 뭐 저 뭐라고 하죠? 어. 그 있-, 있던데, 아, 갑자기 안 나네. 아무튼 하-, 어르신들 모시고 다니는, 어, 그런 이제 뭐 도우미 그런 뭐 센터, 어, 그런 데서 좀 차량을 좀 많이 좀 사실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 일반 고객님들은 좀 잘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차긴 하죠. 십일 인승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금액은 이천삼백칠십만 원인데 단순 교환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조수석 뒷문, 어, 이것도 의미 없는 단순 교환이죠. 조수석 뒷문 단순 교환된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새 차들이 이력이 다 좋은 차들이 들어와서 요 차도 이제, 어, 장기 렌트 운용되었던, 이제 신차 장기 렌트 운용되었던 일 인 신조 차량, 실질적으로, 어, 무사고 차량이고 내 차 피해 타차 피해 전부 다 영 건, 연식 주행거리는 일 년에 약 칠에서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 안 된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은 사실상 그렇게 많은 차량은 아니라서 옵션적으로는 뭐 제가 추천드리기 좀 그렇지만, 어, 이제 십일 인승 디젤 모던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는 좀 괜찮은 차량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 육육공사 뒷번호 그랜저 아이지 차량이고요. 삼 점 영 엔진 가지고 있는 Exclusive Special, 어, 등급입니다. 얘도 상위 등급이죠. 어, 연식은 십칠 년 이월에 누적 주행거리 구만 오천 킬로미터. 보자, 요 차량 음, 신차 금액은 사천이백사십만 원. 아이고, 진짜 많이 빠졌네. 천구백, 삼천팔백, 반값 이상 빠졌네요. 어, 사천이백사십만 원 신차가. 어, 추가 옵션 들어간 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 투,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들어가 있고, 이때 그랜저 아이지, 이때 그 구형 그랜저 아이지 있죠. 요 차량에서 smart cruise control 잘 안 들어갔었어요. 근데 지금 요 차량은 smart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옵션 많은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연식 대비해서 일 년에 대략 한 만 천 킬로미터 정도, 어, 주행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smart cruise control, 긴급 제동 보조, 차선 능동 조향 보조, 후측방 경보 이렇게 옵션 들어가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앞 타이어는 대략 한 팔십 퍼센트, 뒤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소모품적으로도 괜찮습니다. 네, 요 차량 천칠백구십만 원의 차량 광고 중인 그랜저 아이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보여드렸고, 자, 이제 넘어가 봅시다.